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채널 함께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전국에 한 대밖에 없는 차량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죠? 팀장님, 카니발은 많은데. 오늘은 키로수가 정말 말도 안 되는 키로수입니다. 약 17,000km를 운행 안 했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17년 7월에 등록한 2018년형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17,000km 미만으로 운행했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으로 준비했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17,000km도 운행 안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차량은 다른 정비 볼 게 크게 없습니다. 근데 구독자분들 항상 얘기하지만 걱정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이 차량 직접 점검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엔진오일 교환, 에어컨 필터 교환까지 맞춰놨기 때문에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시고요. 라이닝 상태도 좋습니다. 라이닝 상태도 좋고 타이어 tread 전반도 좋기 때문에 그냥 타시면 돼요. 주유만 하시고 타실 수 있게 제가 세팅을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을 준비해보고, 또 내부는 또 실내 클린까지 다 맞춰놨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안전한 차, 깨끗한 차 다시 한번 약속드리면서, 자, 저와 함께 정말 키로수가 짧은 카니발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구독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을 준비했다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앞쪽 보신 대로 이 카니발 11인승은 다른 점이 있다면 안개등 부분이 다릅니다. 그릴 부분이 요게 달라요. 그 올뉴는 동그란데 이 11인승 네모납니다. 이 부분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그릴 또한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11인승은 휠이 다릅니다. 모든 등급에 다 디럭스 등급을 제외하고는 다 럭셔리 휠이 껴집니다. 요즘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이 카니발을 많이 했었는데 이 딜러분들도 노블레스에 왜 11인승 휠이, 럭셔리 휠이 껴져 있죠? 라고 저한테 반문을 <laughs> 얘기하더라고요. 이 11인승 등급은 모든 휠이 다 럭셔리 휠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디럭스 모델만 빼고 제일 낮은 트림만 빼고는 다 럭셔리 휠이 들어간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앞쪽 타이어 tread 약 좋습니다. 약 70% 정도 남아있고 엔진오일 교환, 에어컨 필터 교환까지 해서 그냥 타시면 되시게 다 준비까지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휠하고 여기 살짝 생활 스크래치 있다는 점 고지 드리고요.
자, 타이어트도 좋습니다. 이것도 약 대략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냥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그냥 타시면 돼요. 자, 이 차량은 그냥 뭐냐면 돈이 안 들어간 차. 자, 이런 차를 사셔야 오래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하죠. 자, 주행거리가 17,000km입니다. 자, 정말 놀랄 키로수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 11인승 모델입니다. 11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까지 이제 승차인은 이렇게 타시면 돼요. 근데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그 뒤에까지 타시려면 이제 타이트하게 좀 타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점들은 구매하신 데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자, 이 11인승하고 9인승하고 차이점 바로 저겁니다. 뭐냐면 저 쪽 의자가 이제 가운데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냐. 자, 이렇게 되면은 자, 트렁크 공간이 이렇게 생긴다는 거 구독자분들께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인승은 이제 카니발 찾으면서 세금 혜택과 함께 가성비로 찾는 등급입니다. 세금이 이제 저렴하게 승합차로 들어가니까 저렴하게 나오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이제 많이 인기가 있죠. 실제적으로는 이제 11인승 11명을 타는 것보다 9명을 타지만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요즘 구매하신 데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안쪽 한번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은 뭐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계기판 밝기 조절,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 또한 다 실내 클리닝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제가 방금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가성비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차량 컨디션 너무 좋고요. 자, 주행거리 약 16,955, 약 17,000km 못 탔습니다. 그만큼 짧은 주행을 갖고 있고요. 전국에 한 대밖에 없는 매물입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룸미러 하이패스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프로토 공조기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스마트키는 한 개 있고요. 그 다음에 USB 단자, aux 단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3단 열선, 3단 통풍 운전석입니다. 조석도 3단 열선, 3단 통풍, 전방 감지기, 에코 모드, 핸들 열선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수납함 아래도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실내 클리닝 하게 돼 갖고 이 다 전부 다 시트 및 탈거해서 다 클리닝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아주 시트 상태는 깨끗하다는 점 구독자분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안에 이렇게 사용 설명서까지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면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큰 옵션은 많지 않습니다. 오늘의 구매 포인트는 정말 가성비입니다. 내가 오늘 오래 탈 수 있는 차를 원하시면, 짧은 주행, 안전한 주행을 원하시면 이 11인승 카니발 더구나 세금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자, 11인승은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천장에 흡연 흔적 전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아래쪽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가 들어갑니다. 추가적으로 열선 시트가 2열에 들어간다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오토 슬라이딩 도어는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수동 커튼들과 함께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에게 고지드리고요. 자, 오늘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전국에 한 대밖에 없는 키로수입니다. 더구나 엔진오일 교환, 에어컨 필터 교환까지 해놨기 때문에 그냥 타시면 됩니다. 주유만 하시고 타실 수 있게 준비했다는 거 구독자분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017년 7월에 등록한 2018년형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17,000km 운행했습니다. 그리고 미세누 또한 누였습니다. 자, 오늘 전국 최저가, 전국 키로수, 전국 최저가 1,890만원, 1,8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